샬롬! 주 안의 형제여 자매인 사랑하는 안중교회 가족 여러분, 형형색색 붉게 물들었던 단풍잎이 떨어지고 수북히 쌓인 낙엽을 밟으며 가을의 정취를 느껴봅니다. 며칠 전 죽음의 문턱에서 살아난 가수 유열의 간증을 들었는데요. 우리의 평범한 모든 일상은 감사이고 기적입니다. 죽음의 문턱에서 비로소 진짜 삶이 보였습니다. 육체의 고통보다 더 괴로웠던 것은 하나님 앞에 온전히 살지 못했다는 깊은 후회였습니다. 라는 그런 말씀이 제 마음에 긴 울림을 주었습니다. 그렇습니다. 당연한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이고 선물이지요. 오늘 이 하루도 동행하여 주신 사랑하는 주님 앞에 적극적으로 감사의 고백을 올려드리시기 바랍니다. 성령님은 우리로 하여금 죄에 대하여, 의에 대하여, 또 심판에 대하여 생각나게 하시고 깨닫게 하십니다. 오늘 하루를 돌아보며 신발 속에 들어간 모래 알갱이처럼 불편하고 어려운 마음이 있었다면 마음을 쏟아 기도하시고 주님의 보혈로 깨끗함을 입으십시오. 오늘 아침 눈을 뜨며 안녕하십니까 성령님이라고 초청하셨습니까? 그리고 그 성령님과 함께 하루를 잘 지내셨나요? 여러분, 성령 하나님은 인격적이시며 섬세하신 분이십니다. 우리가 성령님을 인정하고 환대할 때 그분은 우리 안에서 당신의 뜻을 분명하게 말씀하시고 우리의 삶을 세밀하게 인도하십니다. 비둘기와 같은 성령, 바람 같은 성령, 불 같은 성령, 생수와 같은 성령, 성령님을 비유하는 다양한 표현들이 성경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여러분은 어떤 성령님을 경험하셨습니까? 성령님은 간절히 구하고 찾고 두드리는 갈급한 영혼에게 구하는 것보다 더 좋은 성령을 부어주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언제 옷이 젖었는지 알 수 없는 보슬비와 같은 은혜도 감사하지만 때로는 온몸을 흠뻑 적시는 폭포수와 같은 은혜도 우리에게 필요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 무엇보다 성령 충만을 구하십시오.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아멘. 성령 충만과 권능을 받아 예수님의 증인의 삶을 사는 저와 우리 성도님들이 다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개인적인 자기 점검을 하시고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하는 아바 아버지, 영적인 고아처럼 내어버려 두지 않으시고 말로 형용 못할 은혜로 품어주신 아버지의 크신 사랑에 감사와 찬양을 올려드립니다. 진리의 성령님께서 죄에 대하여, 의에 대하여, 또 심판에 대하여 깨닫게 하실 때 성령님의 음성에 민감하며 또 즉각적으로 순종하기를 결단합니다. 비둘기와 같이, 바람과 같이, 또 불과 같이, 생수와 같이 우리에게 당신을 나타내시는 성령님을 언제나 의식하고 친밀한 교제를 나누며 그 성령님과 늘 동행하는 우리 안중교회 가족들이 다 되기를 소원합니다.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